일단은 우리 그 홈그라운드에 온 걸 환영해.
아, 여기구나.
여기가 홈그라운드라는 증거가 있어.
뭐죠? <laughs> 알짜가 당첨이 됐죠.
그래. 그래서 오늘은 어, 알짜 당첨이 됐는데 이 친구가 정말 멀리 살더라고요.
그 친구.
거제도예요. 근데 이 친구가 학교를 부산에서 다녀서 평일에는 부산에 있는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부산을 가기로 했어요.
<laughs>
근데 요즘에 우리 알짜들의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저희가 이제 좀 바쁘단 말이죠.
아, 맞아.
그 뭐야 녹음도 하고 뭐 광고도 찍고 이런단 말이죠. 그래서 어 우리가 그날 당일날 갔다 당일날 와야 돼요.
그럼, 응, 응.
그래야 다음날 뭐 또 녹음도 있고 전날 이제 일도 있고 그래서 사실 선물에 어마어마한 금액이 들어가요. 어마어마한 한 이백만 원 정도 사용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대략 한, 내가 <laughs> 이백만 원 정도로.
네. 하루 쇼핑하다가 지쳤어.
아.
부족 부족. 이거 근데 어떡하냐?
아. 어, <laughs> 너무.
이런 거 다 샀습니다.
어.
알짜들 올해 공항 패션의 선구자 유권입니다. 두두둔.
아령.
너 이거 기사에 올라 기사 난다니까?
야. 공항 패션이라니.
아무튼 우리 선물들을 챙겨서 이제 갑니다.
Yes. 어.
어.
야, 이거 신분증 없으면 안 되지. 어. 어. 어.
알짜스트 갑니다. 부산 let's go. 하나 둘 셋.
아!
오!
오. 에?
어, 차, 차가 어딨지?
우리 차로 시작했는데 차로 차로.
어, 저, 아유, 아유 그래.
오, 아, 그게 여기지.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어때요?
진행을 좀 진짜 너무 정성을 쏟았단 말이야 선물에 이번에.
처음 만나러 가는 거죠? 그니까요. 네네.
둘, 셋, 하루.
활용. 에이.
아, 부산에 지금 일이 있어서 내려와 있는 종현이와 합류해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상태로 콘텐츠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마스크 착용하고 이제 손소독제 쓰고 바꿔.
네. 합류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네, 약국에 가서 저희가 손소독제와 네, 장갑을 사고 네, 마스크를 낀 상태로 가려고 합니다.
네, 바꿔. 네, 네.
저희 새로운 마스크를 착용하고 네, 저희가 손소독제를 하고 그 다음에 필름 갈았고요.
어? 야, 이거 되게
그 다음에 라텍스, 가까이 가는 사람들은 라텍스 장갑까지, 마스크까지.
아, 손에 피 한 통이야. 죽을 것 같아요, 피 한 통에서.
지금
다녀왔습니다. 가자.
여기 앞에 앉아 있어요.
알짜스!
아,
알짜스! 알짜스!
어! 드디어 만났습니다.
아, 드디어 만났.
둘, 셋. 아, 네, 감사합니다.
알짜스! 이거 선물을 그러면은
여기는 <laughs>
놓고, 놓고.
놀테기 가져가요, 알았죠?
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저희.
오, 대박이다.
아.
우리 졌는데 약간 선물?
그럼요.
아, 거기 선물 열어보시 열어보시겠어요?
음.
제가 지금 같이 사진을 찍어서 넣으려고 액자를.
음.
One, two, three. 태권도 선교학을 준비하고 있대요. 그래서 같이 기도하는 걸로.
예.
알겠죠?
네.
알짜가 선물을 줬어요. 선물을 좀 보여줄래요?
네, 이렇게 해요.
오는 길에 센스 있게 이렇게 카스테라랑 뭐, 뭐 이것저것 사다 줘가지고 저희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네, 카스테라. 네. 네.
세, 차카스촌.
촌.
건아 건아 잠깐만 잠깐만 편집자 잠깐 멈춰봐 멈춰봐 멈춰보라고 잠깐만 잠깐만 아 멈춰보라니까.
그만해.
저기요. <laughs> 앱 어때요?
어, 유튜브 완전 잘 보고 있어요.
아 진짜 완전 잘 보고 있대.
완전 잘 보고 있다고.
완전 괜찮아요?
아.
솔직히 재미없죠?
네.
네.
<laughs>
<laughs> 잘 사용해주셔서 감사하고 주변에 잘 알려주세요. 아 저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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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벤트 잘했고요.
너무 저 재밌었고 너무 반가웠어요.
재밌었습니다. 네.
아, 너무 감동적이게 또
너무 반가워.
그니까
이런 것까지 줘가지고 너무 센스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학원전을 또.
너무 훌륭하게 이벤트를 마쳤고요. 저희 이제 서울로
바쁘기 때문에 저희가 비행기 타고 이럴 시간이 없어요.
네, 그래서 그냥 뛰어 뛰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뛰어가려고 해요.
네, 자, one, two, three.
아유.
야, 조현이 어디 갔어?
아, 종현이가 오다가 저희 잠깐 어디를 갔다 온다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한 내일쯤 올 것 같아.
어, 어. 아 그래. 아, 아 바빠가지고 아 어쩔 수 없지.
응, 응. 바빠, 바빠, 바빠.
아 근데 어 정신이 없다. 내가 점프를 했는데 내가 달까지 갔다 왔어.
그니까 멀미가 조금 나는 것 같아. 멀미가 좀 나. 아, <laughs> 나 진짜?
너무 높이 뛰어가지고.
난 저 화성쯤.
어. 아니 그러니까 아 왠지 네가 내려오는데 가속도가 오지게 붙더라고.
그래가지고 너, 너, 너무 덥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다 큰일 날 뻔했어 지금.
너가 이렇게 오는데. 그래서 아 오는 길에 이제 착지하느라 쉽지가 않았는데 역시 추가로 당첨된 두 분한테도 오늘 무사히 선물이 도착했다고 하니까 네, 이로써 씨브이 이벤트는 마무리되는 걸로.
아, 그러니까 말이야. 맞아요. 도착했다고 연락이 왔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네, 우함사로 빨리 백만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돈을 막 일억씩 쓰는 그날까지 음, 그렇게까지 여유롭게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무리 됩니다. 아멘. 네. 네.
기독교 예능의 정점을 찍겠습니다. 우리 알짜들과 함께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자.
음, 음. 음, 음. 그러자고.
둘, 셋, 차카초.
차카 촌.